안녕하세요, 장순규화물입니다. 오늘 시월 사일 금요일이고요. 어제 봉담에서 야상 실은 거 출발합니다. 하차지 경기 남양주 오남읍, 키로수 칠십육 킬로미터 한 시간 십 분 나오네요.
삼백 미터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이백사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화물은 뭐 의약품 박스고요. 어, 중량은 몇 톤 안됩니다. 일단 하차 시간 오전 중 하차로만 돼 있고 뭐 따로 연락할 방법이 없어서 뭐 그냥 적당히 가려고 했는데 어, 다섯 시 반인가?
잠시 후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이백칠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그쯤에 전화가 오더라고요. 언제 들어오냐고. 어. <laughs> 빨리 오래요. 뭐 살살 갑니다 일단. 네. 이제 하차 되고요. 어, 뒤에 거 당착 잡았거든요. 어, 요거 내리고 시간적으로 좀 여유 있습니다. 음. 한차 내리고 있어 가지고 조금 대기했다가 이제 하차가 되고 있습니다. 경기 남양주 오남읍에서 음, 하차했고요. 당착 잡은 것도 상차지로 갑니다. 상차지가 경기 가평 청평면, 하차지 경기 평택 포승읍, 청평면까지는 이십사 킬로미터 삼십사 분 나오네요. 이렇게 좁은 길이어도 반대편이 그 허공이기 때문에 어, 여유가 있습니다. 아무튼 남양주 쪽 봤는데 아, 오더가 너무 없거든요. 그래도 가평으로 조금 우회, 우회하긴 하는데 잘 잡은 것 같습니다. 하차지 얘기했나요? 경기 평택 포승읍, 화물은 과자 열여덟 팔레트고요. 뭐 가겠습니다. 요 비오던데 마지막에 들어갈 때가 조금 거시기한 부분이 있긴 있는데 뭐 되니까 불렀겠죠? 음. 가겠습니다. 아, 이런 거 조심해야 되거든요. 내가 느리게 가니까 바로 따먹으려고 하잖아. 아유, 진짜. 일단 처음에 봤을 때 어, 이 길이 맞나 했거든요. 근데 저쪽 길은 어차피 외길이라서 여기밖에 없거든요. 아, 로드뷰에는 여기가 흙길이었는데 돌담을 싸놨네. 아씨. 그러니까 조금 커브가 좁아 보여도 흙길이 있으니까 흙길을 밟으면 되는데 귀신같이 두꺼비 집을 싸놨네 이거. 고구마 칩.
경기 가평에서 상차했고, 어, 무사히 빠져나왔어요. 한번 경험을 했기 때문에 나갈 때는 한 방에 빠져나왔습니다. 일단은 하차지 경기 평택 포승읍 화인통상 한번 가봤던 곳이고, 뭐 키로수 백삼십사 킬로미터 두 시간 이십 분 나오네요. 화물은 열여덟 팔레트 고구마칩. 중량 가벼운데도 자동축이 내려가는구나. 이 정도 실었는데도. 호호. 일단 논스톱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어, 점심시간 때문에 조금 거시기한 부분이 있네요. 내려가겠습니다. 딱 밥 시간 걸려가지고 그냥 포기하고 있었거든요. 어, 기적적으로 내려주시네요. 감사합니다. 경기 평택 포승에서 하차했고요. 음, 콜 잠깐 보다가 잡고 움직입니다. 당착 잡았고요. 요 포승 쪽에는 뭐 일이 뭐 마땅한 게 없어서 상차지가 경기 평택 청북읍, 하차지 경기 남양주 진건읍, 남양주를 한 번 더 올라갑니다. 키로수 이십 킬로미터 삼십 분 나오네요. 뭐 굳이 서해안 타기 싫어가지고 그냥 국도로 갑니다. 뭐 한시 상차 한다고 하고요. 음, 기름이 없어가지고 기름 넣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음, 상차지가 청북의 코스맥스 이 공장이네요. 이 공장은 안 가봤는데 음, 뭐 가보겠습니다. 아, 화물은 화장품 팔레트고요. 열여덟 팔레트고 중량은 팔 톤, 칠, 팔, 칠, 팔 톤 나간다고 합니다. 이상입니다. 뭐야? 애기야 돼? 애기, 애기 타요? 오!
평택 청북에서 어, 도착해서 바로 상차가 되고 있네요. 음. 아, 또 옆에 있던 나가시는 형님이 장순규화물을 또 알아보고, 어, 감사합니다. 경기 평택 청북읍에서 상차 금방 했고요. 출발합니다. 하차지 경기 남양주 진건읍, 키로수 구십 킬로미터 한 시간 사십 분, 뭐 두 시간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화물은 화장품 팔레트 뭐 가득 채웠고요. 뭐 물량이 얼마 안 되고 뭐 낮게 깔려가지고 뭐 중량은 한 육, 칠 톤? 육 톤? 육 톤 정도 나갈 것 같네요. 일단 마땅히 올라갈 때 휴게소가 없을 것 같거든요. 어, 밥은 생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음, 올라갑니다. 휴게소에서 밥도 먹었고 남양주 올라가고 있거든요. 아, 또 남양주 간다니까 아는 형님이, 아, 진건이면 바로 위에 오남에서 콜 잡고 내려가라고 해가지고 추천 들어와가지고, 어, 바로 시행합니다. 어. 요거는 네 시 반 상차하고 남양주에서 실어서 오산으로 하차입니다. 당착이에요. 뭐 상세 브리핑은 이따가 하차하고 상차지 가면서 얘기하도록 하고요. 계속 올라갑니다.
경기 남양주 진건읍에 하차했고요. 음, 예약으로 잡은 거 당착 상차하러 갑니다. 어, 때마침 신호도 딱 바뀌고 있습니다. 상차지 경기 남양주 오남읍, 하차지 경기 오산시 갈곶동. 일단은 오사, 오남읍까지 십 킬로미터 십팔 분 나오네요. 네 시 반 상차라 뭐 슬슬 가면 맞을 것 같고요. 화물은 주방용품, 뭐 식기, 뭐 열두 팔레트 오 톤 미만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내비를 찍었는데 티맵하고 카카오 내비를 쓰거든요. 어, 둘 다 같은 코스로 안내하는데 이상한 골목으로 안내하더라고요. 음, 로드뷰로 분석 결과 큰 도로를 냅두고 왜 거기로 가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큰 도로로 가겠습니다. 오, 여기 아침에 들어왔던 곳이구나. 어, 호호. <laughs> 제품이 아직 준비가 좀 덜 됐네요. 음, 조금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여덟 시 하차거든요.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하차. 음. 경기 남양주 오남읍에서 음, 당착 상차했고요. 출발합니다. 한 시간 정도 걸렸는데, 아, 중간에 좀 촉이 안 좋아서 금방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이십 킬로미터 안짝으로 뭐 플랜비가 뜨면은 바로 빠이빠이 하고 이제 시동 걸려고 했는데 플랜비는 아쉽게도 어, 없었고요. 기다렸다가 나왔죠. 뭐 하차지 경기 오산 갈곶동, 키로수 구십이 킬로미터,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나오네요. 음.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금요일인데, 어, 평소 금요일과는 다르게 좀 오더가 좀 많이 있었습니다. 연휴가 띄엄띄엄 있어가지고, 어, 화물을 보낼 시간이 없었나? 음.
아무튼 내려갑니다. 자, 이제 하차지 오산으로 내려가고 있고요. 음, 아직 구리거든요. 어, 한 십몇 킬로밖에 안 내려왔는데 예약짐을 하나 더 잡았어요. 음, 요거 오산에 일곱 시 반, 뭐 여덟 시 하차하고 당착으로 잡았고, 상차지가 경기 오산, 어, 하차지가 인천이고요. 내일 새벽 한 시 상차거든요. 음, 보다 자세한 상세 브리핑은 뭐 이따가 하기로 하고요. 일단 오늘 일하는 패턴이 지금 보니까 쿠팡 간선 쿠돌이 약간 모티브거든요. 음. 그러니까 상차하고 하차지 가면서 또 다음 상차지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뺑뺑이 배차 뺑뺑이 느낌. 음. 약간 끝나지 않는 메비우스띠, 계속 돌아가는 물레방아 느낌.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일단 오산으로 마저 내려가겠습니다. 어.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오 킬로미터 앞 세월로 우회전입니다.
경기 오산 갈곶동에 어, 하차 금방 했습니다. 팔레트짐은 뭐 바로 하차가 됐습니다. 음. 일단은 이동을 하거든요. 어, 다음 예약 상차지가 경기 오산 가장동, 하차지 인천 서구 가좌동 아모레 공장이고요. 뭐 화물은 당연히 화장품 열여덟 팔레트 뭐 팔 톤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요게 새벽 한 시 입차인데 한 시 맞춰서 들어오라고 하거든요. 지금 가는 곳이 후문으로 들어갈 거예요. 후문 입차고, 후문 쪽에 그 골목길 길 쪽 보면은 승용차들 다 주차해 놓거든요. 그 직원들 아마 지금 가면은 주차할 곳이 있겠죠? 다들 퇴근했으니까. 음. 거기에 주차해 놓고 입차 대기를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음, 키로수는 육 점 오 킬로미터 십삼 분 나옵니다. 일단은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미터 앞 한전 사거리에서.
현재 여기 오산 가장동, 어, 아모레 상차지 도착해 있고요. 어, 여기서 대기할 겁니다. 여기서 오늘 영상 클로징을 할 건데, 오늘 야당당당 예 예약으로, 어, 예 이렇게 했는데, 일단 클로징을 할 때마다 야 뭐 야 당당당 뭐 야 당당 야 뭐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조금 패턴이 그렇게 안 하고 이제 노야풀당입니다. 음, 노야풀당. 아무래도 최근까지 이제 쿠돌이 하다가 나왔는데, 쿠돌이 같은 경우는 야상이 없어요. 음, 순전히 당착이기 때문에 하루 풀당이죠. 뭐 탕수에 따라서 사 당, 오 당, 육 당 요렇게 들어가는데, 저도 지금 이제 그 정신을 이어받아서 노야 풀당, 노야상 풀당착, 어, <laughs> 이런 패턴으로 지금 이어가려고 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미안합니다. 크락션 눌렀거든요. 아무튼 야상을 안 한다는 게 뭐 절대적인 건 아니고요. 뭐 가격이 괜찮게 빠졌거나 뭐 개인적인 스케줄이 있거나 오늘은 빨리 퇴근하고 싶어, 싶다거나 피곤해가지고 그러면은 뭐 야상을 잡겠죠. 음. 최대한 풀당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